지금 병아리가 다리를 잘 못 써요. 큰 놈들이 쫓아다녀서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벌침을 놔주려고 합니다. 털이 잘 안 잡히긴 하죠. 자, 여기 이렇게 털을 걷어 가지고요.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놓고 아프다고 합니다. 지금 아프다고 하니까 다시 이렇게 해서 침을 빼주면 되겠습니다. 여기 침. 그리고 다리 하나에 두 개씩만 넣어주면 돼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이 안쪽으로도 하나. 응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얘가 걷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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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거 맞아야 돼. 그래야 걸어 다니지. 얘가 걷지를 못했는데 벌침 한 15일 정도 맞고는 지금은 잘 걸어 다닙니다. 양쪽 다. 이렇게 자, 이쪽도 요 안쪽에 조금 더 뒤로, 조금 뒤로. 예. 자, 안쪽에 한 번 놓고요. 한 번 놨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이 뒤쪽에 또 한 번요. 이렇게 하지마. 가만 있어. 그래야 걸어 다닐 수 있어. 자, 가만 있어봐. 오, 빼줄게, 빼줄게. 힘 빼줄게. 아프지? 그래도 걸어 다녀야지. 응? 빼졌나? 안 보이는데? 빼졌나봐. 안 보여. 응, 여보. 안 돼. 여보. 털이. 응, 나왔습니다.
나왔네. 예, 놔줍사. 예, 걸어다녀요. 걷지 못했거든요. 지금 많이 아파요. 다리 봐. <laughs> 아파. 걸어간다. 이젠 잘 걸어다녀요. <laughs> 잘 걸어가죠, 이제. 저 다리 봐봐, 다리 봐봐. 좀 아프다, 이게. 다리가 이상해, 지금. <laughs> 이렇게 관절에 놔주면 되겠습니다. 그죠? 양봉벌이면 최고겠네요. 양봉벌로만 해야 됩니다. 다른 벌은 안 돼요. 병아리, 다리 이상이 있을 때 벌침 놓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